안녕하십니까, 강태혁 부동산입니다. 저희 가을바람이 차지고 자 이제 초겨울이 찾아올 것 같은 날씨입니다. 자, 오늘은 강화군 송해면에 위치한 저렴한 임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토지의 앞쪽에 있는데요. 자, 전체 개요를 좀 살펴보시게 되면 전체 공부상 지목은 임야고요. 면적은 1322제곱미터, 평수로 환산을 하시면 약 400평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0,700원입니다. 이 토지 앞쪽에서 있는데 여기 아스콘도로 보이시죠? 아스콘도로의 꼭지점 정도에 다 있는 토지인데 아주 반듯하게 생긴 토지입니다. 촬영하기 전에 미리 현장을 좀 답사해 봤는데요. 가드레일이 있고 도로보다 좀 지대가 낮습니다. 지금 도로보다 좀 낮은 지역, 이쪽이 오늘 매매 대상인데요. 대략적인 도면을 보시게 되면 저쪽 도로 쪽에서 가로 세로를 보실 때 세로 방향으로 보면 되겠네요. 앞쪽으로 저기 아래쪽에 있는 약 한 24m 정도 지점이 되고요. 그리고 저쪽에서 저기 위쪽으로 대략 한 43m 정도의 크기입니다. 도면은 비교적 반듯하게 생겼는데 지금 화면에 본 토지의 지적 도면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이라고 서두에 설명을 드렸는데 계획관리지역은 건축을 하실 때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토지는 건축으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제가 주변을 미리 좀 살펴보니까 이쪽에 이제 건축 부분보다는 주된 용도를 약초 재배, 그리고 묘목 재배, 쉼터, 나만의 공간, 그리고 선산 등으로 사용을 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오늘 급매가 7천만 원으로 소개를 해드린 토지인데요. 자, 지금 저 아스콘도로 쪽에서 약 24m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앞쪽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 토지 옆에 보시면 지금 잘 써진 산소가 두 개가 있네요. 아래쪽 부분이 이 정도 부분까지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주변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아주 편안하고 조용한 토지인데, 자, 전체적인 이 토지의 지형은 도로보다 약간 낮게 돼 있고요. 지금 수종은 아카시아 나무, 저쪽에 도토리 나무, 밤나무도 좀 보이네요. 수종은 잡목들이 들어선 형태로 보이고요. 자, 이쪽에 24m 되는 지점까지 아래로 내려와 봤고, 자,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올라왔던 아스콘 도로가 보이고 있고요. 커브가 좀 돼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이쪽은 가드레일이 열려 있는데 이쪽으로 좀 내려가 볼게요. 자, 이쪽은 본 토지의 위쪽을 통해서 올라온 모습입니다. 자, 지적상 꼭지점이 포장도로에 다 있긴 하지만 저희는 사실상 맹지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해 드리는데요. 아래쪽보다 모습이 조금 더 잘 보입니다. 서두에 제가 그 수종이 도토리나무 그리고 잡목들이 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보면 조금 더 잘 보이죠? 자, 지적상 맹지긴 하지만 차량이 진입한 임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계획관리지역이긴 하지만 건축 인허가로 접근하시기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사실상 저희는 맹지로 판단을 해서 강화도 송해면에 위치한 시세보다 저렴한 임야 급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